온라인 커뮤니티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방학이 되었습니다. 이 무더운 여름방학 여러분 어떻게 보내실 예정이세요? 집에서 축 늘어져 있어도 안 되죠. 우리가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 한 여름방학 동안 오히려 더 튼튼한 그런 건강한 성전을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을 텐데요. 자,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운동이죠. 제가 오늘 운동 알려드릴 테니까요. 이번 방학 기간 동안에 열심히 하시고 훨씬 더 튼튼한 몸으로 다시 개학한 다음에 만나뵙겠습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자, 제자리에 서신 다음에요. 앞에 낮은 테이블 있잖아요. 이걸 활용하셔서 할 수 있는 운동이 있는데요. 바로 데드리프트예요. 손바닥을 바닥에 댄 상태에서 어깨를 펴보세요. 그리고 다시 정면 바라봤다가 턱을 당기면서 후. 쉽죠? 자, 당기는 운동인데요. 이 운동은요, 어깨와 등을 펴주고 목을 펴주는 운동이에요. 그리고 또 하나, 허리를 당겨서 척추의 통증을 해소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 되겠습니다. 오랫동안 앉아있거나 특히 운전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운동인데요. 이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은 몸의 자세가 교정이 되겠죠. 후, 계속입니다. 따라해보세요. 후, 조금 더요. 후, 후, 조금 더 합니다. 후, 됐어요. 자, 이어서 하는 동작은요, 바로 옆구리 뱃살 운동과 다리 운동, 힙 운동입니다. 자, 볼게요. 찍고, 후. 다시 바닥 찍고, 후. 다시 바닥 찍고, 후. 무릎에 터치하는 게 관건이죠. 찍고, 후. 조금 더, 후. 몇 번 더 합니다. 후. 자, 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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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씩만 더 할게요. 후. 후. 되셨어요. 자, 여러분 어떠세요? 보기는 되게 쉬운데요. 사실 따라해보면은요, 은근히 보기보다 쉽지 않습니다. 잘 아시겠죠? 제가 운동을 마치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데요. 바로 제가 묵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요즘에 최근에요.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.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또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. 이 말씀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? 저는요, 우리가 먹는 것이 내 몸을 위해서 하는 거고 나의 배를 채우고 기쁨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이건마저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으로 들립니다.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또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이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영광과 연관이 있다는 것이죠. 다시 말씀드릴게요. 맛집을 가든지 운동을 하든지 영화를 보든지 우리가 모든 우리가 즐거워하는 활동 중 가운데는 하나님의 영광과 연관이 있다는 것을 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아시겠죠? 자, 그래서요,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, 자, 보시겠어요? 짜잔! 여러분들의 몸을 만들어서 바로 성전의 몸, 복근의 몸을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